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피터팬 독서 독해 레시피를 멘토링 하겠습니다. 명작 동화를 재미있게 감상하려면 먼저 제목을 읽고 내용을 생각해 봅니다. 다음 작품의 목차를 보고 소재를 찾아봅니다. 제목과 소재를 생각하며 작품의 주제를 유추해 봅니다. 그리고 작품을 정독으로 찬찬히 읽습니다. 등장인물들을 찾아보며 인물의 말과 행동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인물들이 사건 속에서 갈등하며 충돌하는 모습을 장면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성 단계를 생각하며 재미있게 읽어 나갑니다. 작품의 배경인 시간과 공간을 찾아보며 읽습니다. 인물들이 좌충우돌하는 사건을 따라가며 스릴과 서스펜스를 상상하며 느낍니다. 온몸이 짜릿하고 마음이 졸여지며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를 나의 생각과 느낌으로 감상합니다. 독서 감상은 인물의 행동을 보고 감정이입을 시키거나 감정 환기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를 찾거나 나의 아바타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글을 읽으면 독해뿐만 아니라 독서 치료까지 이루어집니다. 피터팬 독서 독해 레시피 학습 내용 및 교육 목표. 1. 명작동화 피터팬을 정독합니다. 2. 피터팬의 내용과 의미를 파악합니다. 3. 피터팬에 대한 내 생각과 느낌을 말합니다. 4. 글의 내용을 파악하고 내 이해와 감상을 평가해 봅니다. 5. 독서와 독해를 잘할 수 있는 팁을 사실이나 소견의 근거로 알아봅니다. 피터팬을 읽고 다음의 물음에 답을 해 봅시다. 지시어와 접속어를 파악하면서 읽습니다. 지시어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접속어는 앞 문장과 뒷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문맥의 흐름에 맞게 답을 합니다. 특히 인물들의 말과 행동에 주의하면서 읽습니다.
말과 행동이 인물의 성격을 나타냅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사건이 일어납니다. 인물들이 배경 속에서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위기에 부딪히면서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짜릿한 감각과 조마조마한 감정을 느낍니다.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웃고 울고 화를 내면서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글 속에 빠집니다. 이런 재미로 글을 읽습니다. 문제를 읽고 답을 찾으면서 줄거리를 생각하고 글의 내용을 이해합니다. 인상 깊은 장면들을 상상하면서 내 생각과 느낌을 영화처럼 떠올려 봅니다. 앞으로 나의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책을 읽는 재미이자 목적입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1번. 이런 어떤 말입니까? 2번. 이는 누구입니까? 3번. 3은 무슨 뜻입니까? 4번. 4는 어떻게 이어줍니까? 5번. 5는 어찌한다는 말입니까? 6번. 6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7번. 7은 무슨 말을 대신합니까? 8번. 웬디는 어떻게 동생들을 돌보았습니까? 9번. 웬디의 이야기를 누가 엿듣고 있었습니까? 10번. 피터팬은 누구에게 들켰습니까? 11번. 나나는 피터팬을 어떻게 했습니까? 12번. 피터팬은 어떻게 그림자를 다시 달았습니까? 13번. 꿈의 섬은 어떤 섬입니까? 14번. 웬디는 왜 동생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까? 15번. 피터팬이 도망치려고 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16번. 나나는 왜 피터팬의 그림자를 물어 뜯었습니까? 17번. 피터팬이 자기 그림자를 떨어뜨린 이유는 무엇입니까? 18번. 피터팬은 왜 다시 웬디네 집을 찾아갔습니까?
19번 웬디가 피터팬이 신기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20번 꿈의 섬에는 왜 아이들만 살고 있습니까? 지시어와 접속어를 파악하면서 읽습니다. 지시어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접속어는 앞문장과 뒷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문맥의 흐름에 맞게 답을 합니다. 특히 인물들의 말과 행동에 주의하면서 읽습니다. 말과 행동이 인물의 성격을 나타냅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사건이 일어납니다. 인물들이 배경 속에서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위기에 부딪히면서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짜릿한 감각과 조마조마한 감정을 느낍니다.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웃고 울고 화를 내면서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글 속에 빠집니다. 이런 재미로 글을 읽습니다. 문제를 읽고 답을 찾으면서 줄거리를 생각하고 글의 내용을 이해합니다. 인상 깊은 장면들을 상상하면서 내 생각과 느낌을 영화처럼 떠올려 봅니다. 앞으로 나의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책을 읽는 재미이자 목적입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1번 8은 무엇을 말합니까? 2번 9는 어떤 뜻입니까? 3번 10은 언제입니까? 4번 11은 누구입니까? 5번 해적에게 어떻게 들켰습니까? 6번 피터팬은 누구에게 화를 냈습니까? 7번 팅커벨은 뭐라고 거짓말을 했습니까? 8번 거짓말을 들은 아이들이 웬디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9번 화살을 맞은 웬디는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10번 누가 소녀 릴리를 바위에 묶어 놓았습니까? 11번 후크 선장이 왜 피터팬을 공격하였습니까? 12번 팅커벨이 거짓말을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13번 왜 아이들이 웬디에게 돌을 던지고 화살을 쏘았습니까? 14번 웬디가 눈을 뜬 이유는 무엇입니까?
15번 아이들은 왜 웬디를 좋아하게 되었습니까? 16번 피터팬이 소리나는 곳으로 달려간 까닭은 무엇입니까? 17번 가장 아슬아슬한 장면은 무엇입니까? 18번 가장 억울하고 슬픈 사건은 무엇입니까? 19번 누가 착한 아이라고 생각합니까? 20번 가장 위험한 순간은 언제라고 생각됩니까? 해답을 보고 나의 이해와 감상을 대조하여 확인해 봅시다. 독서와 독해는 글의 내용과 문장의 문맥에 따라 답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나 생각과 느낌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이해나 감상으로 답을 하면 정답이 됩니다. 다만 왜 그렇게 생각하고 느꼈는지 물어보고 아이의 대답이 정당하거나 타당하다면 칭찬과 격려로 자존심을 부추겨 줍니다. 아이도 어른처럼 자존심으로 자존감을 느낍니다. 문장의 종류는 크게 문학적 문장과 비문학적 문장으로 나눕니다. 문학적 문장은 운문과 산문으로 나누고 비문학적 문장은 설명문과 논리문으로 나눕니다. 독서와 독해는 토론 논술의 바탕이자 근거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만화나 영상을 좋아하고 오락과 게임에 빠져들어 독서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글을 읽는 사람의 전두엽은 엄청 활성화됩니다. 반면에 그림 이미지를 볼 때는 두뇌의 전두엽은 전혀 활성화가 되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을 하며 글을 읽는 독서는 전두엽이 엄청 활성화됩니다. 내 아이가 생각하지 않는 그림만 보게 할 것인지 생각을 키우는 글을 읽게 할 것인지 선택하십시오. 그림 교육보다 언어 교육이 왜 필요하고 중요한지 판단하십시오. 누구나 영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영재교육 방법의 이야기는 로열스토리 채널에서 영재교육 멘토링을 참조하십시오.
독해 토론 논술 레시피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좋은 의견과 질문을 바랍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친 노하우로 멘토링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